왔군. 기다리고 있었다. 돌아왔군. 너를 습격한 위상능력자 카밀라의 모습은 이쪽에서도 모니터링하고 있었다. 설마 그녀와 다시 싸우게 될 줄이야. 정말이지 최근에는 너무 자주 보게 되는 것 같군. 다시는 못 볼 거라고 생각했던 얼굴들을. 어서 와라, 검은 양팀. 설마 카밀라를 다시 만나게 될 줄이야. 정말이지 예상 밖의 일이 계속 일어나는군.
그 아이 누구죠, 아저씨? 엄청나게 강한 위상 능력자던데요?
유니온에게 입막음을 당하긴 했지만 상황이 이러니 어쩔 수가 없군. 카밀라에 관해서 가르쳐주겠다. 카밀라는 오 년 전쯤에 위상력에 각성한 위상능력자다. 하지만 힘에 각성한 그녀는 그 힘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했지. 그래서 결국 그녀는 각성한 힘으로 자신의 부모를 살해하고 말았어.
뭐, 뭐라고요?
거기서 끝이 아니야. 부모가 죽은 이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녀는 유니온에게 통제받기를 거부했다. 힘을 제어할 생각도 하지 않고 자신의 힘을 휘둘러서 수많은 인명과 재산을 앗아갔지. 이에 유니온은 벌처스에게 그녀를 은밀히 생포해줄 것을 의뢰해왔다. 그리고 그 생포작전에 배치된 게 늑대개 팀이었지. 그녀는 당시 갓 십 대에 접어든 나이였지만 엄청난 위상력과 파괴 충동을 가지고 있었지. 상당한 피해를 입은 끝에 우리 늑대개 팀은 간신히 그녀를 생포하는 데 성공했다. 그리고 우리는 그녀의 신병을 유니온에 인계했어. 유니온은 그녀를 영원히 수용소에 가둬놓을 거라고 말했지. 내가 카밀라에 관해 아는 건 여기까지다. 쇼구에게 그 이후에 카밀라가 어떻게 됐는지를 조사해달라고 부탁했다. 지금쯤 결과가 나왔을 거다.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지. 아직 우리는 한편이다. 아직까지는.